이번 시간은 벼의 보험금 산정 방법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험금 산정 그 방법에서 지금 그 기존에 기출되던 내용들을 보면 이 지급 사유하고 아주 간략한 이 보험금 계산해라 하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이 지급 사유하고 불지급 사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해 두십시오. 먼저 이양 직파불능 내용 한번 보죠. 지급 사유, 보상하는 손해로 이양 한계일 7월 31일까지 이양 직파를 하지 못한 경우에 지급한다. 다만 이양 전에 통상적인 영농활동, 논둑정리, 논갈이, 비료 시비, 제초제 살포 등을 하지 않은 농지에 대해서는 이양 직파 불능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모내기를 못한 경우 지급하는데 이런 통상적 영농활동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지급하지 않겠다. 그래서 이렇게 불지급 사유가 하나 나옵니다. 이 보험금은요, 이 가입금액 곱하기 10%. 그리고 이렇게 보험금이 지급되면 계약은 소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험의 목적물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 계약이 없어지는, 그래서 이 이양 직파불능, 이양 불능보험금이 아니라 직파라는 얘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오타입니다. 이양 직파불능 보험금 지급으로 해당 보험 계약은 소멸한다. 다음은 제2항 재직파입니다. 이 제2항 재직파 지급 사유는요, 보상하는 손해로 이 면적 피해율이 10%를 초과하고 이 제2항 재직파를 한 경우에 1회 지급한다. 그래서 요 지금 제2항 재직파는 우리가 어땠어요? 이 전조사와 후조사에서 두 번 했죠. 그래서 후조사 시에 이렇게 제2항 재직파 한 면적에 대해서만, 제2항 재직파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 보험금 지급하지 않겠다. 그리고 이것은 한 번만 줍니다. 지급보험금은요, 가입금액 곱하기 25% 곱하기 이 면적 피해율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면적 피해율은 가입 면적 곱하기 이 피해 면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피해 면적이라는 것은 제2항 재직파 면적이 결국 피해 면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경작불능보험금, 이 식물체 피해율이 65% 이상이고 보험금 신청한 경우에만 보험금이 지급돼야 되겠죠. 그래서 지급사유는 이 보상하는 손해로 인해 식물체 피해율이 65% 이상이고 계약자가 경작불능 보험금을 신청한 경우에, 이것은요, 가입금액 곱하기 자기부담 비율별 지급 비율이 별도로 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기억을 해 두십시오. 그래서 이 자기부담 비율 이 10, 15, 20, 30, 40%형에 따라서 45, 42, 40, 35, 30%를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지급하고 나면 계약은 소멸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수확 불능보험금입니다. 이 지급 사유는 벼의 재현율이 65% 미만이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은 수확 불능은 재현율 65% 미만인 경우에 우리가 수확 불능으로 인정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65% 미만으로 떨어져 정상 출하가 불가능하고 해당 농지의 작물에 대한 수확 포기가 확인된 경우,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수확을 포기한 게 확인된 경우에 이 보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